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택하신 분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시며 그들이 죽인 예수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었으며 성전에서 그 예수가 하나님의 계시를 주셨다고 증언합니다. 이에 무리는 바울이 예수를 의인으로 주장하는 것까지는 참았으나 성전 계시의 주체로 예수를 언급하자 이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바울 사도는 사람들에게 잡혀서 죽기 직전에 로마의 군대에 의하여 건짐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죽이려고 하였는데 로마 군대에 의하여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로마 군대는 무슨 소요가 일어난 줄 알고 바울을 체포하였으나 그 배후에는 철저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해 보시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대하여 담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의 뜻대로 돌아가고 그로 인하여 모든 것이 통일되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바울이 로마 군대에 체포되어 그들의 영내 안으로 데려가는 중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헬라어로 말합니다. 21장 37절 말씀입니다. 말할 기회를 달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영내로 가는 계단 위에 서서 사도 바울은 히브리 말로 자기 말을 들어보라고 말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 22장 1절에서 자기의 변명을 들어보라는 것이죠. 자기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게 된 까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변호이기도 하고 자기의 간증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를 그의 동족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변명, 바울의 회심 체험기, 바울의 간증을 다 듣지도 아니하고서 듣다가 중간에 나오는 반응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 22장 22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다 듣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사람은 살려두면 안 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간증을 하였길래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입니까? 사도행전 22장 1절 말씀에서 부형들아 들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요. 자기들의 아버지요 형제들이라고 호칭을 하면서 변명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보다 율법에 열심이었다는 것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지금 자신이 전하는 이 도를 핍박하여 사람까지 죽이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자기의 증인이라고 합니다.
그 열심이 얼마나 대단하였는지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노상에서 대낮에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눈이 멀게 되고 다른 사람의 손에 끌려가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안수하여 눈을 뜨면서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 사도가 이 말을 증거하면서 어떤 자세로 하였습니까? 자기가 알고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도 전에는 그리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처럼 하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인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동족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을 살려두려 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첫째로 지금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이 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성전은 이스라엘 역사상 하나님의 신탁이 흘러나오는 가장 거룩한 계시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계시가 바울 개인에게 임했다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고 못마땅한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분노의 도화선이 된 것은 다름 아닌 그 계시의 주체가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에게는 얼마나 화나는 일입니까? 이것은 예수를 죽인 유대인 자신들에게는 언어 도단이며 성전과 하나님에 대한 명백한 신성 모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무리가 광분하며 이구동성으로 바울은 결코 살려두어서는 안 될 자며 죽여야 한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드디어 바울을 없애자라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소리가 터져나온 것입니다. 모든 기득권으로 여긴 것이 다 사라진 것입니다. 즉 서열 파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마음속이라도 예수님께 호감을 가지고 있었거나 그렇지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얼마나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니던 사람이 오히려 그 예수님께 붙잡혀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떤 노력도 선행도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일에 보탬이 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힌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은 듣기 싫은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바로 자존심 싸움입니다. 지금 세계 각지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서로의 자존심 싸움입니다. 그 안에는 경제적이고 현실적인 이익들을 챙기지만 끝까지 전쟁해보자는 것은 자기들의 자존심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자존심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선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은 모두가 자기 변명과 자기 변호의 열심입니다. 그러나 정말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사람이라면 자기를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님의 은혜만 증거할 뿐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분쟁을 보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아멘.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받지 아니한 것이 없습니다. 주인을 몰라보고 주인의 은혜를 몰라보니 우리는 자기 변명에만 빠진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서 배운 자들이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먹는 일들이 일어나는 고린도 교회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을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깨닫고 오직 주님만 자랑하고 증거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